네, 뉴욕 월스트리트는 지금 어디에 관심이 쏠려 있을까요? 월가의 시각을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일단은 미국의 셧다운이 멈췄습니다. 어, 뭐 지난 주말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가지면서 어, 민주당과 그리고 의회와 함께 일단은 합의점을 일시적으로 찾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시간으로 이십오 일이었습니다. 어, 기자회견을 열고 이월 십오일까지 삼 주간 정부를 다시 여는 방안을 민주당과 합의를 했고 어, 이런 방안을 담은 법안에 서명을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다시 정부의 운영, 연방정부의 운영이 재개가 되는데요. 어, 또 정부가 재개되면 최대한 이른 시간 안에 그동안 지급하지 못한 월급을 연방정부 공무원들에게 지급할 것이다라고 역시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의회와 삼 주간의 임시 예산안에 합의를 한 것인데 어, 이 예산안은 이제 앞으로 삼 주간 재정 지원이 중단됐던 이 정부 기관의 기존 수준으로 예산을 지원을 하게 되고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해온 일단 오십칠억 달러 규모의 장벽 건설 비용은 논의를 일단 차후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여전히 장벽 건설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 일여, 이 의견을 내놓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국경 장벽이 필요하다는 입장은 다시 한번 기자회견에서 강조를 했는데 공화당과 민주당이 상하원, 어, 양원 협의회를 구성을 해서 이 국경 안보 관련 예산을 논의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면서 과연 이것이 어떻게 결정이 될지 다시 한번 셧다운이 또다시 재개되는 것이 아닌지는 약간 아직은 우려스러운 상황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삼 주간 이월 중순까지는 어, 셧다운이 일단은 멈췄다. 정부 지원이 다시 지-, 어, 예, 재개된다라는 이야기였고요. 어, 지난 작년이었죠. 십이월 이십이일 이후로 셧다운이 삼십오 일째를 맞으면서 가장 미국 역사상 최장기간, 어, 셧다운이 지속이 됐는데 일단은 이것은 역사 속에 일단 기록은 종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긴장감은 물밀듯이 찾아오고 있는, 어, 미국 시장, 미국 정부 연방기구 셧-, 셧다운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연방정부 셧다운이 일단은 멈췄지만 미국민들은 어, 이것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미국 뉴, 엠, 엠비씨 뉴스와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미국민 구백 명을 대상으로 지난 이십에서 이십삼 일에 설문조사를 펼쳐봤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한 결과를 어, CNBC에서 정리를 해줬는데요. 어, 이 조-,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이번 셧다운의 원인, 이번 셧다운의 책임은 누구냐라는 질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절반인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트럼프 대통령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이외에 삼십칠 퍼센트는 의회의 민주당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셧다운의 책임이었다라고 하면서 미국민들은 좀 불만을 갖고 있었던 모양이고요.
어, 여기에다가 또 이제 미국, 현재 미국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냐라는 어, 설문조사 질문도 하나 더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좀 어, 눈에 띄는 상황이었는데 참가자의 육십삼 퍼센트가 현재 미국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셧다운 이전의 여론조사 때는 어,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미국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이 셧다운 사태가 지속이 되면서 더 좋지 않은 여론으로 바뀐 것으로 더 확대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뭐 먼 이야기지만 아직 선거가 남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이 과연 가능할지 여부는 외신이나 전문가들이 또다시 의구심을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만 엔비씨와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어, 여론조사를 했던 내용 가운데 또 하나가 어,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은 일단은 아직 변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정수행에 대한 지지 세력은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됐고 부정적인 의견은 오십사 퍼센트로 지난해 십이월에 여론조사했던 것과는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일단은 미국이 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 수행 여력에서는 변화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 다음 살펴볼 이야기, 다보스 포럼에서 나왔던 이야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을 것이다, 경제가 좋지 않을 것이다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JP모건체이스 인터내셔널의 제이콥 프랑켈 회장은요, 어, 경제에 대한 전망이 예상했던 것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런 이야기들이 점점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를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프랭켈 회장은 다보스에서 CNBC와 인터뷰를 나누는 상황이었는데 어, 많은 구름을 보고 있지만 위기 당시 시각으로 볼 때 그런 구름은 어, 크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울한 분위기가 비정상적으로 달아오르고 있지만 상황은 일부 사람들이 추측하는 것만큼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는데요. 어, 미국 경제는 감세와 규제 완화 등과 같은 이 정치적인 이슈로 올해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보여줬습니다. 반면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가 경제를 어, 굉장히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최근에 중국 경제 둔화에 대한 어, 우려감 이런 모습들은 중국의 정책 당국이 버블 형성을 막기 위해서 일부러 만드는 것이다라는 의견을 좀 내놨습니다. 이러면서 중국 경기 둔화도 그렇게 나쁜 스탠스, 나쁜 입장은 아닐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면서 올해도 역시 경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잘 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의견까지 함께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 반도체와 관련된 우리 시장과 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뉴욕 증시에서 에스엠에이치 반도체 상장지수 펀드, 어, 이 이티에프가 십이월 최저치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나타내줬습니다. 이러면서 앞으로 반도체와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트레이딩 애널리시스 닷컴의 토드 고든 창립자가 아, 그동안 반도체 주가는 큰 반등을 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반도체주 반등은 매우 전형적인 것으로 과한 움직임이 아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어, 실제로 이 차트를 보시면요. 지난 이천십일 년이었습니다. 이때도 어, 이천십일 년에 이 에스엠에이치 이티에프가 이십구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빠르게 육 개월 안에 사십 퍼센트 반등을 하면서 그전 수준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천십오 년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도 역시 짧은 기간에 이십칠 퍼센트 넘는 하락세가 있었는데 그 뒤로 역시 육 개월 만에 이십팔 퍼센트 그 전 수준으로 그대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과거의 전례를 봤을 때 이번에도 역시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면서 고든 창립자는 본인은 반도체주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하면서 과거의 전례를 봤을 때 이번에 반도체주들은 안정화 단계로 다시 접어들면서 충분히 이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을 것이다 라고까지 평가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시장에도 과연 이런 좋은 훈풍이 불어와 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월간시가 함께 체크해봤습니다.